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2025 시즌. 역대급 기록과 극적인 임팩트를 남긴 최고의 별들. 각 포지션별 유력 후보들의 결정적 순간들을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투수 부문은 코디 폰세의 압도적인 시즌이었습니다. 그는 다승, 탈삼진, 평균 자책점, 승률 타이틀을 독식하며 외국인 선수 최초로 투수 4관왕이라는 역사를 썼습니다. 폰세는 150km에 육박하는 강력한 패스트볼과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252개의 탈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특히 그의 주무기인 퀵체인지업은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벽히 뺏어냈죠.
바깥쪽 가장 깊은 곳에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 상승을 통해 이닝당 투구수를 줄이는 효율적인 피칭까지 보여줬습니다.
강속구를 뿌리면서
골든글러브를 넘어 강력한 MVP 후보이기도 한 폰세는 투수 골든글러브의 정의를 완벽하게 완성시킨 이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포수 부문에서는 다시 한번 가장 무거운 자리를 지킨 두산의 양의지입니다. 포수 포지션을 감안할 때 리그 최상위권의 공격 기여도를 보여주기도 했죠. 특히 8월에는 타율 0.407, OPS 1.087을 기록하며 타선 중심을 다시 세웠고 시즌 전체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수비에서는 도루 저지율 22%를 기록했고 투수 유형에 따른 볼배합 조절이 돋보이는 시즌을 보냈습니다. 포수 골든글러브가 운영 기여도를 본다면 양의지는 가장 설득력 있는 후보입니다. 1루수는 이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올 시즌 KBO의 타점 역사를 통째로 다시 써낸 이름, 삼성의 르윈 디아즈입니다. 단일 시즌 최다 타점 신기록은 그의 방망이가 얼마나 무서웠는지를 증명합니다. 시즌 초반 모두가 그를 실패한 외인이라 부르며 교체를 논했지만 디아즈는 수많은 의구심을 시원하게 엎었습니다. 공이 담장을 넘을 때마다 그는 자신의 가치를 힘으로 증명해냈고 결국 158타점이라는 기념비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공격력은 물론 내야진의 송구를 안정적으로 커버하는 포구 범위까지. 그는 팀의 공격적인 에너지와 수비적인 안정감을 동시에 불어넣었습니다. 압도적인 기록과 극적인 서사를 쓴 디아즈의 1루 골든글러브 수상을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2루는 올해 가장 격렬하게 주인을 가리는 전쟁터입니다. 우승팀 수비의 심장 신민재와 꾸준함의 상징 박민우. 두 베테랑의 강점이 극명하게 충돌했죠. 먼저 LG의 신민재는 육성선수 출신이라는 서사를 딛고 이제는 팀 수비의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타율 3할대를 기록하며 공격 기여도까지 확장했지만 그를 가장 돋보이게 하는 건 결국 수비입니다. 넓은 좌우 커버 범위, 그리고 결정적인 병살 연결까지 중요한 순간마다 그의 신들린 반사신경이 경기의 흐름을 LG 쪽으로 가져왔습니다. 우승이라는 팀 성적에 가장 결정적인 수비 임팩트를 제공했죠. 반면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주장인 박민우, NC 다이노스의 공수주 리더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그의 활약은 NC의 젊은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됐고 후반기 NC 돌풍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득점권 타율 1위, 그리고 52.38의 정근우 누적 WAR 기록에 근접하며 이루수로서의 역사적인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WAR에서는 박민우가 신민재보다 조금 앞서지만 수비와 팀 성적의 우위 때문에 2025 골든글러브는 신민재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올 시즌 유격수 부문은 박찬호, 이재현, 박성한 등의 쟁쟁한 경쟁자를 제치고 압도적인 승리 기여도를 기록한 김주원을 예상해봅니다. 2021년 데뷔 후 5년차를 맞아 만개한 김주원은 시즌 초에는 타율 1할대까지 떨어지는 부진을 겪었지만 타격 폼 수정과 이호준 감독의 믿음 속에서 완벽히 부활했습니다. 특히 8월에는 리그 최상위 리드오프에 등극하며 시즌의 결을 뒤집었죠. 7월에는 KBO 역대 6번째로 Steal for the Cycle이라는 상징적인 기록까지 달성하며 주루에서의 파괴력을 증명했습니다. 리그 최다인 1166이닝을 소화하며 대체 불가능한 내구성과 가치를 입증한 김주원은 초반 부진을 극복하고 팀을 포스트 시즌으로 이끌었다는 점에서 골든글러브의 설득력 있는 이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노시환, 문보경, 김영홍 등 쟁쟁한 후보들이 각자의 강점을 내세운 3루수 부문. 이 치열한 싸움의 최종 승자는 공수주 기록에서 모두를 압도한 키움의 송성문이 유력해 보입니다. 그는 3루에서만 935이닝을 소화하며 핫코너 특유의 부담을 흔들림 없이 버텼습니다. 수비의 완성도와 공격의 꾸준함, 그리고 주루 기여도까지 기록을 플러스로 확보한 몇 안 되는 선수로 뽑힙니다.
시즌 전체를 통틀어 힘들어하는 팀을 가장 안정적으로 지탱하던 그의 가치가 송성문에게 표가 모이는 결정적인 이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외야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두 자리와 남겨진 한 자리를 향한 두 선수의 흥미로운 경쟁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시즌 중반 합류라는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괴물 같은 장타력으로 KBO를 뒤흔든 안현민. 비율 스탯 상위권을 휩쓸며 신인왕은 이미 확정적이라고 보는 의견이 많지만 골든글러브도 사실상 확실해 보이죠. 순수 타격 퍼포먼스에서는 단연 외야 최강입니다. 시즌 초만 해도 최악의 부진을 이어간 구자욱 역시 후반기가 시작된 7월에는 폭발하는 모습을 보이며 반전을 이뤄냈습니다. 수비에서는 아쉬움을 남겼지만 외야수 부문이 타격 성적으로 평가하는 관례가 확고한 만큼 생산력을 기록으로 보여준 구자욱의 3년 연속 수상이 유력해 보입니다. 이제 남은 한 자리는 김성윤과 레이예스의 흥미로운 결승전입니다. 삼성의 김성윤은 가장 완성된 외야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의 부진과 트레이드 논의를 딛고 완전히 부활하며 공수주 모든 영역을 플러스로 만든 가장 입체적인 외야수입니다.
밀어보냅니다. 박찬호의 타구 우익수 김성윤이 잡아내면서 주자들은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한편 롯데의 레이예스는 가장 꾸준한 중심 타자로 리그 최다 안타 경쟁을 하기도 했죠. 지난 시즌의 부진을 딛고 완벽히 진화한 김성윤의 생산성과 2년 연속 최다 안타라는 레이예스의 굳건한 상징성, 이 두 가치가 마지막까지 치열하게 격돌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명타자 포지션에서는 기아의 최형우와 KT의 강백호가 거론되고 있지만 사실상 독보적으로 최형우에게 표가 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의 중심 타선 이탈로 타선 전체의 무게가 흔들릴 때마다 타율과 출루율 그리고 장타율까지 균형 있게 유지해준 최형우가 있었습니다. 득점권 집중력과 승부처에서의 장타 한방, 그리고 매 경기 일정하게 만들어내는 타석의 무게까지 최형우는 모든 기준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상위권을 지킨 선수라고 평가됩니다. 압도적인 숫자와 결정적 임팩트, 두 가지 기준으로 살펴본 2025년 KBO 골든글러브 후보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각 부문 선수들의 가치와 평가에 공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속 골든글러브 위너를 댓글로 함께 알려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녀의 덕아웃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